연예계 김치의 숨은 고수 홍여진이 직접 고른 황금비율 속이 꽉 찬 명품 김치.
여러분, 명품 김치 10kg 다 가져가세요. 다.
홍여진의 고향의 명품 김치 10kg. 가격이 진심 미쳤다. 39,900원. 배추값 급등. 비싼 김장철인데도 1원도 올리지 않고 39,900원. 청정지대 전북 완주군에서 쏩니다. 비싼 두 겹 김장 비닐로 댁까지 칼 배송. 놀랄 만큼 단단한 포장.
10kg 절임 배추도 비싸던데 아예 다 담은 명품 김치가 39,900원에 무료 배송? 와, 횡재했어요.
김치 전문가 고향에 이름 걸고 속이 꽉꽉 꽉 찬 배추엄선. 소금으로 잘 절이고 파, 무채, 부추, 각종 재료 와장창. 신선한 새우, 멸치젓까지 아낌없이 더 이상 채울 수 없이 꽉 채운 명품 포기김치. 익을수록 더 맛있어지니까 보글보글 김치찌개도 깊은 맛. 지글지글 삼겹살이랑 같이 구우면 아우 침 나오죠. 들기름에 달달 볶아 볶은 김치를 해도 다른 반찬 필요 없죠. 오래 두고 먹어도 익을수록 깊어지는 맛. 오직 배추김치만 10kg이 39,900원. 무거운 10kg을 집 앞까지 100% 무료 배송. 준비 물량 소진 전에 빨리 가져가세요.